네, 우리 설교 제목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한번 우리 이번에는 이상하게 이번에 남자 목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여학생들만 읽어볼까요? 여학생 포함한 여자 선생님들도 같이 시작. 자, 남자들 읽겠습니다. 시작. 네, 여러분 오늘 요거 하나 기억하고 가면 돼요. 오늘 설교의 핵심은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라는 이 의미가 뭔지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면 오늘 설교가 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목사님이 설교를 하기에 앞서서 우선 우리 지금 영상으로도 약 스물한 명 정도의 학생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고 또 실제로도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참석을 했는데 목사님이 예배 전에 요 얘기를 꼭 한번 하고 싶어요. 어, 목사님이 어제 중앙공원으로 요즘 매일 운동을 가는데 중앙공원에 운동을 다니다 보면 우리 교인들을 정말 많이 만납니다. 가끔 어, 목사님이 그 교회 저녁 중보 기도의 시간이랑 좀 겹치게 운동을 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항상 목사님이랑 와이프는 이렇게 휴대폰 이렇게 보면서 가는데 참 재밌는 건 중앙공원에 정말 많은 우리 교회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은 또 어떻게 보면은 아, 이거 또 의외로 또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중요한 건 어제 승민이를 만났어요. 그렇죠? 우리 승민이를 만났는데 어, 승민이를 만나고 목사님이랑 인사를 하고 목사님 와이프랑 인사를 하는데 와이프가 승민이 딱 가고 나서 한마디를 했어요. 야, 근데 애들이 지나다니기에 이 길은 너무 위험하다. 딱 이 한마디였어요. 여러분 어딘지 알죠? 육교 쪽에서 이디야를 통과해가지고 이삭 토스트를 지나서 미리네 마을로 들어가는 거기 보면 어제 심지어 금요일, 토요일이었잖아요. 주말에 목사님 영상도 찍어놨는데 언제 한번 보여줄게요. 정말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코로나 전파되기 가장 좋은 곳이 그 야외에 술을 먹고 있고 아무도 마스크를 끼지 않은 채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희덕거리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 한가운데를 승민이가 지나갔고, 여러분도 아마 짜오탕 쪽에 뭐 지일이삼공이나 다니는 친구들은 뭔지 알죠? 어딘지 알죠? 완전 습판 벌어지고 사람들 마스크 아무도 안 끼고 있고 그 모습과 어제 우리가 교역자들이랑 관리원사님이 여기 예배를 준비했던 모습이 너무 대비되는 거예요. 우리는 환기 다 시키고, 여러분 페이스북에서 영상으로 봤죠? 여기 일일이 다 방역하고 심지어 세미나실 다 방역하고 손잡이 다 닦고 그렇게 준비해서 마스크 다 끼고 목사님도 심지어 마스크 끼고 예배를 드리는데 그 부천역 먹자골목에는 진짜 수백 명 수천 명의 사람들이 아무런 생각도 없이 밥을 먹고 대화를 하고 완전 붙어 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솔직한 말로 정말 어디가 더 위험할까? 정말 교회가 위험할까? 거기가 위험할까? 어, 그런 생각들도 들고 화도 났어요. 도대체 이 총리님께서는 집안에만 계시나? 저런 모습들은 안 보이고 왜 교회에 대해서만 이렇게 말하지라는 생각도 솔직히 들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래, 우리 교회에 대해서 지금 이런 지침이 떨어졌으니까 또 우리가 성숙하게 그렇게 모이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 유지된다는 걸 보여주는 게 또 은혜가 되겠구나라는 생각들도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가요 다 방역이 철저하게 완료된 자리예요. 자, 목사님 포함해서 우리 모두 다 마스크 끼고 있고요. 오늘 자리 배치도 달리했죠. 우리가 처음 모였을 때는 처음에 육십칠 명인가가 온다고 신청을 해서 여기에 앉으신 자리 칠십 석이었어요. 그래서 한 자리에 두 명씩 앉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보면 한 자리에 거의 한 명씩 앉았고 지그재그로 앉았죠. 우리는 다 사회적 거리를 두기를 실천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 자동 온도 측정기 봤죠? 목사님이 봤을 때 카페 들어갈 때, 스타벅스 들어갈 때, 뭐 이디야 들어갈 때 아무도 목사님에게나 저희 아내에게 체온 체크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손소독제는 비치돼 있어요. 비치돼 있지만 그거는 내가 안 뿌리면은 굳이 나를 케어해주지 않아요. 우리 교회 들어올 때 몇백만 원짜리 측정기가 우리의 측정을, 체온을 측정해주고 여러분들이 몇 시에 몇 도로 여기를 들어왔는지를 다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임주현 선생님이 다 소독제를 뿌려줬죠. 아무도 손소독제 안 하고 들어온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목사님은 감히 말하자면 그냥 우리 꿈마을 엘림교회만 보고 말하자면 여기만큼 안전한 곳이 없다 생각해요. 최소한 여러분들이 다니는 학원이나 뭐 스터디 카페나 밥 먹으러 가는 데나 피씨방보다 정말 여기가 목사님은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친구들에게 목사님이 조금 도전을 하고 싶은 건, 정말 두렵고 어려운 마음들이 있는 건 알겠지만 여러분들이 다니는 의외로 많은 곳보다 우리 교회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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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저하게 잘 지키고 있다. 여러분들 용기 내도 좋다라는 생각을 또 권면을 드리면서 오늘 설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진짜 안심해도 돼요. 정말 안심해도 됩니다. 그렇다고 또 막 마스크를 <laughs> 벗거나 그러지는 말아주세요. 자, 우리 승민이를 만났는데 승민이가 한 손에 담배가 들려 있더라고요. 라고 말하면 승민이가 깜짝 놀라겠죠. 뭐 그런 건 아니었지만 그 거리를 학생들이 이렇게 다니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정말 좀 뭔가 안타깝다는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텐데 피피티 한번 넘겨주실래요? 오늘 이사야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사야라는 사람의 직책이 뭐냐면 한번 따라해볼까? 분홍 색깔 글씨 시작. 선지자예요. 그런데 선지자라는 게 이스라엘에 등장하기 시작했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말 자기 말대로 안 듣고 지 맘대로 꼴리는 대로 살아가니까, 아, 이 표현도 조심해야 돼. 죄송합니다. 어, 이거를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더라고요. 우리 교회 권사님들도. 그래서 목사님한테 막 피드백을 줘요. 목사님 설교 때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부터 심지어 우리 이모도 보고 있어. 어, 큰이모 안녕. 그래서 정말 이 가정 얘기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죄송, 표현 방금 표현 죄송합니다. 정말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걸 보고 하나님이 너무 열이 받아서 선지자라는 사람들을 세워서 야, 니네가 가서 선지자 니네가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살면 안 돼 라고 말을 해라. 그 역할을 맡은 사람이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등장했다라는 건 이꼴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이 지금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다, 못 살고 있다? 못 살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기분이 좋다 안 좋다? 선지자가 등장했던 기분이 안 좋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사야라는 선지자를 부른 다음에 아 막 자기 속 얘기를 합니다. 정말 얘네들 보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자기네 마음대로 살고 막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누가 나를 위해서, 피피티 한번 넘겨주실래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이죠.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자기의 마음을 전할 어떤 사람이 필요한데 누가 가면 좋을까 혼잣말로 을조리고 있을 때, 읊조리고 있을 때 이사야가 그 얘기를 듣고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세요. 저를 사용하세요. 제가 가서 하나님 하라는 것 하겠습니다라는 이야기를 이사야가 했다라는 거죠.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저를 보내주세요라는 이 말이 목사님에게는요. 여러분 혹시 감동 안 되나요? 목사님은 감동 플러스 찔림이 다가왔어요. 왜 그러냐면 많은 대학생들이요, 대학교에 가면 여러분도 그러겠지만 취업에 도움이 되는 동아리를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지난번에 소개했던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에 보면 여러분들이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에 들어갈 때 여러분들의 인사 채용 담당자들이 여러분들의 서류를 볼 때 가장 많이 보는 게 뭐냐면 경력이에요. 경력. 가장 안 보는 건 학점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우리가 그렇게 막 학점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경력을 가장 많이 봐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생들도 회사에 어필할 수 있는 내 스펙을 쌓기 위해서 뭔가 지원 서류에 적힐 수 있는 동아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고등학생으로 내려가 볼까요? 중흥고, 심원고, 원미고 뭐 많이 있잖아요. 고등학교 가도 여러분들이 동아리 선택할 때 어떤 동아리 선택해요? 내가 원하는 축구 동아리 가기도 하지만 가급적 생기부에 적힐 수 있는 동아리 선택하잖아요. 그렇죠? 왜냐? 생기부에 적혀야 나중에 학종이나 이런 거 할 때 내한테 유리하니까. 뭐냐면 나에게 집중해서 나한테 뭔가 이득이 되는 것들을 찾을 수밖에 없는 어, 사회 환경이고 학교 환경이에요. 자, 그런데 목사님이 이런 상황, 뭔가 다 나에게 지금 도움이 되고 벌써 학생 때부터 내가 뭔가 기록되기 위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라떼 is horse 얘기 좀 할게요. 라떼 is horse가 뭔지 알죠? 라떼는 말이야. 목사님이 어릴 때까지만 해도요, 초등학생 때까지만 해도요, 아버지 교회에서 비정기적으로 교인들과 같이 저기 어디 갔다 와요. 어디 갔다 올까? 어디 갔다 오냐면 용문산이라는 데 갔다 와요.
산 기도원, 산 중간에 기도원이 있는데 삼, 사일씩 가서 굶고 금식하고 기도하고 내려오는 거예요. 목사님 어릴 때만 해도. 그리고 그런 말 들어봤죠. 나무 뿌리가 뽑힐 때까지 막 기도했다. 그게 근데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정말 옛날 사람들은 산에 정기적으로 올라가서 기도원에 들어가서 나무를 붙잡고 주님 막 이렇게 진짜 사정 사정 하면서 정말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금요일날 예배 이름이 뭐냐면 금요 심야 예배인데 원래는 금요 철야 예배예요. 철야가 한자로 풀면 뭐예요? 밤을 자지 않고 샌다라는 말이잖아요. 정말 한국 교회, 우리 교회의 처음 모습은요, 대한민국 교회의 처음 모습은 정말 밤새는 예배가 금요 심야 예배였어. 금요 철야 예배였어. 토요일 날 일 안 하고 쉬니까 금요일 날 내가 일주일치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밤새워 기도하겠다. 이게 한국 교회의 모습이었어요. 자, 이런 모습이 있었고요. 목사님이 중고등부 할 때까지만 해도 여러분 믿지 않을 거라고 당연히 알지만 교회 회장을 하기 위해서요 서로 경쟁을 했어요. 안 믿기죠? <laughs> 방금 헛웃음 누구야? 양민서야? 진짜로 나와서 제가 교회 회장이 되면, 중고등부 회장이 되면 이번에 이런 걸 하겠습니다. 뭐 전도사님을 교체하겠습니다. 막 이런 공약들을 내면서 서로 아이들의 환심을 사서 교회 회장, 중고등부 회장을 하려고 그랬다고. 자, 그리고 그렇게 하다가 경쟁이 생기면 어떻게 하냐면 그냥 내년에는 너야 이렇게 정해놓기도 했었어요. 목사님 교회는. 자, 그리고 이런 일도 있었어요. 교회에서 이런저런 일을 하다 보니까 중고등부 회장이 해야 되는 역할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선생님들이 불러서 야 글밤 연습해, 야 모여봐, 이게 아니라 그 당시 때는 문학의 밤이라 그래가지고 교회에서 모여가지고 사람들을 초청해서 이런저런 발표들을 했는데 그걸 누가 했냐? 목사님이, 전도사님이, 선생님이 아니에요. 학생들이 스스로 모여서, 임원들이 스스로 모여서 우리 이걸 위해 기도하자, 이걸 위해 포스터 그리고 만들고, 이걸 위해 다른 교회 가서 전달하고, 이걸 위해 우리가 스스로 하자, 이런 세대가 두쌤 있었죠. 두쌤 지금 흐뭇하게 그땐 그랬지 라떼 이제 홀수하고 있잖아요. 그게 불과 몇 년 전이에요. 몇 년 전. 그런데 자, 오늘로 좀 대입해 볼게요. 우리 중고등부 <laughs> 임원 선거만 봐도요. 아, 우리 교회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많은 일반적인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때에 비해서 지금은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어요. 제가 할게요. 제가 나서 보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제가 해보겠습니다가 아니라, 미안한 말이지만 요즘 평균적으로는 아 저는 못, 아 근데 저기 해나쌤은 잘할 것 같은데, 저기 시은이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못해요가 평균적인 흐름이 된 것 같아요. 자, 이걸로 목사님이 어떻게 깔려 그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피곤하고 힘들고 세상이 많이 바뀐 거 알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제목 보세요. 설교 말씀 제목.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 아, 저는 못하는데, 저 너무 바쁘고 고삼인데, 저 입시 준비해야 되고 이직 준비해야 되는데, 저 토플 점수 채워야 되는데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도 여러분들의 상황이 바쁘고 힘든 거 다 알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그래, 너 바쁜 거 알고 힘들고 한 거, 고삼인 거 알고 이직 준비하는 거 알고 사업 잘 안 되는 것도 알지만 그렇게 힘든 거 알지만 그 힘듦에 파묻히지 않고 그때도 나를 위해서 너 한번 애써줄 수 있겠니? 하나님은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목사님에게, 여러분에게 이런 도전을 하는 것 같아요. 주님, 제가 내년에 중고등부 회장 해보겠습니다. 자, 손 들어봐. 뭐 이렇게 하면 나올 수 없겠지만 여러분들 그런 권면을 듣거나 마음이 있을 때 당당하게, 당당하게 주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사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사야와 같은 저런 고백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야 되지 않을까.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시작. 자, 한 번 더. 저거 하기 싫은 사람들은 지금 말 안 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시작. 네, 여러분 님비 현상이랑 핌피 현상 뭔지 알죠? 님비 현상이 뭐예요? No in my backyard. 절대로 우리 집 근처에는 오면 안 돼요. 핵 처리하는 거, 원자력 발전소, 화장터, 장례식장, 쓰레기 매립장, 절대로 우리 집에 오면 안 돼요. 이거를 어려운 말로 하면 지역 이기주의라고 하잖아요. 우리 동네는 안 되고 다른 동네로 가라. 님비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럼 그 반대가 뭐예요? 님비의 반대가 뭐야? 핌피잖아요. Please in my front yard. 제발 우리 집으로 와주세요. 혁신도시. 제발 우리 집으로 와주세요. 케이티엑스 역. 목사님 김천 사람이잖아요. 목사님 중국 고등학교 때 케이티엑스 역이 생겼는데 그때 김천이랑 그 옆에 있는 구미랑 미친 듯이 싸웠어요. 케이티엑스 역을 김천에 가져갈 것이냐 구미에 가져갈 것이냐. 그래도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김천에 세웠는데 이름을 김천 구미역이야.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 왜 그런지 알아요? 천안이랑 아산이랑 싸우니까 같이 이렇게 쌤쌤 하라고 해주는 거예요. 다 제발 이런 거, 공공 좋은 거, 생활시설, 대학교, 종합병원, 제발 우리 부천, 제발 부천, 부천. 어, 쓰레기 매립장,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 이게 님비와 핌피잖아요. 목사님은 이거를 오늘 우리의 신앙에 적용하면서 설교를 마치고 싶은데요. 지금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와 반대되는 건 하나님 no, 저 안 돼요. 저 그거는 못해요. 그거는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한테 우리가 플리즈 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 그 복은 좀 저한테 주세요. 하나님 제한테 임했던 그 복 저한테 좀 주시고 하나님 이런 건 좀 좀 해결해 주세요. 플리즈. 너 이거 교회에서 뭐 좀 할래? 어, no. 하나님 복 좀 주세요. 플리즈. 그런데 이사야는 오늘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이사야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No, please 다 떠나서 주님이 하라고 했을 때 너 어려운 거 알고 힘들고 알고 정말 너무너무 비참한 거 알지만 누가 나를 위해서 저 사람들에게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라는 하나님의 한숨에 이사야는 들었지만 못 들은 척 한 게 아니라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여기 있는데요 제가 쟤를 추천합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세요.
목사님은 여러분들의 상황과 문화와 환경이 정말 많이 다르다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런데 목사님은 믿어요. 우리 꿈마을 엘림교회 중고등부라면 저 고백이 가능하다라는 걸 목사님 믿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을 믿어요. 여러분들 앞으로 어떤 삶을 살면서 신앙적인 도전을 받든 어떤 길을 걸어가든 이거 하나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은 저 못하겠는데요가 아니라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세요라고 말한 사람과 그 공동체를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저 고백을 할 수 있는 정말 신앙의 힘과 경륜과 능력과 에너지를 가진 우리 모든 꿈마을 엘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읽고 끝내겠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우리 한번 좀 큰 소리를 해볼까요? 같이 시작. 자, 한 번 더 시작. 네, 우리 잠깐 아이노스 나와주시고 오늘 우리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라는 마이크 다 들고 나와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는데 어, 목사님이 요 얘기와 더불어서 어, 내 모습 이대로라는 찬양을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어, 가끔씩 우리가 오해하는 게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올라가면 메인 좀 쳐주세요. 어떤 오해가 있냐면 어떤 권면을 할 때 어, 목사님 제가 너무 부족해요. 맞아요. 부족한 거 알아요. 그리고 목사님도 부족해요. 근데 진짜로 그분들은 진짜로 내가 너무 부족해서 그렇게 진짜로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지지 않나요? 가끔씩 뭘 해야 될 때, 시험이 다가올 때, 입시를 준비할 때 정말 열심히 했는데 나는 미친 듯이 했는데 얼마 공부 안 한 제가 훨씬 더 잘하는 것 같고 난 왜 이렇게 한없이 작게 느껴지고 난 왜 이렇게 뭔가 일이 풀리지 않고 왜 계속 쟤는 잘 나가는 것만 같고 나는 이렇게 힘든 건지. 근데 하나님은 나의 부족함이나 나의 연약함이나 나의 잘 못하는 것들을 가지고도 나를 사용하기 원하시는데 어느 때 여러분의 부족함이 사용되냐면 저 고백을 할 때, 주님 저 너무 부족하지만 그래도 저 사용하실 거면 저 좀 사용해 주세요. 주님 저 영어도 못하고요, 수학도 못하고요, 지금 내신 사 등급도 안 나오고요, 지금 고삼 육 개월 지났는데 뭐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요, 지금 엄마 아빠랑 맨날 다툼만 일어나고 있고요, 전 게임만 너무 좋아요, 전 연예인만 너무 좋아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어떤 상황이고 어떤 모습이고 어떤 죄를 지었고 어떤 과오가 있고 어떤 부족함이 있더라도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세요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진짜로 사용하십니다. 나의 능력 가지고 사용하는 게 아니라 나보다 크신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사용되는 거예요. 이 시간 함께 내 모습 이대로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제 모습 이대로를 저를 사용해 주세요. 같이 한번 찬양하면서 기도의 자리에 나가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한 번 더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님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 우리 같이 눈을 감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세요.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세요. 저같이 부족한 사람도 사용하실 수 있으시다면 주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 어떤 부르심이든 제가 주님의 부르심에 이사야처럼 응답하게 원합니다. 아무도 손들지 않고 아무도 가지 않으려 하고 아무도 자기의 길만 걸어가고 있을 때 저는 조금의 시간을 내서라도 주님을 위한 길을 걸어가고 싶습니다. 지금 저 고등학생이지만 수행평가가 너무나 많고 당장 내일도 이번 주도 시험 기간이고 너무나 할 게 많지만 주님 나를 그렇게 부르시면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세요라고 제가 결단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세요. 이 두 마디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간절한 마음으로 마음으로 결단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이 시간 우리의 마음 앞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 너무 부족하고 내 모습 이대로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나의 능력과 나의 완벽함과 나의 준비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나보다 나를 나보다 나를 더 크신 하나님의 문제보다 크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이끄시고 나의 길을 인도하시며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업이 힘들고 하나님 미래가 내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이 형성, 이 험한 상황 속에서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순종했던 이사야처럼 하나님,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꿈마을 엘림교회 중고등부가 여기 있습니다. 남들 다 자기의 길을 걸어가려고 할 때 우리 엘림교회 중고등부만큼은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엘림교회 선생님들만큼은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결단하며 담대하게 세상을 향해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믿음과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모든 것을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해 주세요라고 고백했던 우리 꿈마을 엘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의 고백을 들으시고, 세상 사람들과 학교 친구들은, 믿지 않은 사람들은 자기만을 위한 길을 걸어갈 때 나도 바쁘고 나도 버겁고 나도 힘들지만 그래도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 내가 외면하지 않기 원합니다. 각자 모양대로 우리를 만드셨고 필요한 재능을 다 다양하게 주셨사오니 내가 가진 재능과 내가 가진 건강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 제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자랑스러운 꿈마을 엘림교회 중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